자, 우리 한 판 이겼어요.
아, 8명도 들어올 수 있구나. 아, 아니네.
네, 최대 8명, 최대 8명.
네네. 총 16명이요.
아, 치파님이 들어오시면 상대편이 되겠네요, 그럼.
네, 맞아요. 치파님도 저기 뭐야, 치마 입고 목소리는 안 바꿔도 되겠다.
9대7도 가능해요. 9대7도 가능.
치파님 또
목소리 안 바꿔도 되겠대.
눈치 없이 본인 총 들고 한다고, 저분.
아, 무마님 무서운데.
아, 진짜 무섭죠.
바로 포인트 뛸게요.
사람이 권총도 잘해가지고.
무마님 글록 들고 아마 파이팅 엄청 하실 거예요.
아우! 검은 차 언덕 5. 검은 차 언덕 5.
아이고.
깜짝이야.
유기프님 그냥 뛰면 안 돼. 아이고.
어?
오, 뭐야?
아.
야, 다 썰렸다, 다 썰렸어.
어? 뭐지? 아니, 아니, 제가, 아니, 잠깐만.
아이고. 그래, 모아.
아담님 이거 일반 총 들고 합니다.
아담님은 권총.
어, 진짜?
오. 이러면 안 되시는데? 너무 일방적인데?
바꾸시겠죠? Loadout.
어? 어, 와.
아, 아우.
장난 아니다, 여기.
가자, 가자.
나이스.
야, 나이스. 어허.
안나님한테 2kill 당했어요.
아이고. 구석에 있어요.
네, 제가 아까 미리 말씀 못 드렸는데요. 감옥이 그나마 <laughs> 권총전의 유일한
안 돼, 안 돼, 안 돼.
맵이었어요.
아.
응? 목소리 들리는데?
우와, 무마님 잡았다.
오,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약간 명예 훈장 같은 무마님 잡은.
아니, 지금 저 데스 3death가 안나님한테 3death인데. <laughs>
어? 뭐야?
와, 와, 이프님 거점
끄님 바로 앞에서. <laughs>
와우.
들어왔어요?
그냥 다운. 어어, 봤어, 봤어.
검은 차, 검은 차. 검은 차 있어요?
오케이.
응.
깜짝이야.
안에, 이 건물 안에 있어요.
와.
기프님 뒤에 사람들 와요.
아까 들어가는 거 봤는데.
네.
어, 도착 중.
아이고.
파란 택시에 있는 것 같아요. 파란. 오씨.
이 무마님.
오셨다.
짱깨 2층?
어디 있습니까?
오, 오씨.
아우!
안 돼, 권총 드셔야 돼요,
진입, 진입.
아,
무마님 상대로.
나이스.
아, 러버니. 아, 진짜.
어우, 아이고, 안 되네.
칼 들다 죽었어.
어디야? 이거는?
와, 무마님은 권총도 연사 쏘시네요.
글록 쏘셔가지고. 반동을 잡으신다고 들었는데.
오, 깜짝이야!
와, 나이스.
깜짝이야.
뒤지지 않는다.
와.
교전 중.
아이고.
아, 안 돼, 안 돼.
파란 차.
아, 총알 없어.
파란 차에 무마요.
무마님
나이스. 무마님 죽었지롱.
나이스, 나이스.
민타타님 지금 다음
2층.
다음 판을 너무 좋아하실 거.
<laughs> 저 권총도 재밌어요. 좋아요. 저 애프터쿨 할 때는 권총만 쓰거든요.
아니 지금 좁은 맵 두 개 사라졌으니까 다음 내전이 당연히 맵이 넓잖아요. 민타타님 주종.
아.
하나 먹었다.
안나님! 안나님!
아.
와, 안나님한테 옥죄잖아.
아우, 무마님.
원거리는 못 쓰겠다.
나이스.
예.
앞에서 쓸리셨어.
3명 왔어요. 점령지.
중립하죠.
칼로 못 들어요. 저 숫자 많아서.
아이고, 중립됐다.
아이고.
아, 거의 아무도 안 죽었어.
너무 많아.
너무 많다. 거점에 한 4-5명 있는 것 같아.
아유, 아우, 수님.
지하철로 바뀌었어요?
거의 안 나잖아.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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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어떡해.
20표 다 내꺼.
뺏기는지? 아이고, 저걸 어떻게 이겨? <laughs>
아이고, 아유, 못 봤어, 안나님.
아, 여기는 물이.
아이고, 정면에 있었네. 자, 뚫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점수는 이기고 있어요.
자리를 너무 잘 잡혀 있어갖고.
네, 이제 여자 멤버들도 자리 잘 잡더라고요.
아,
아이고.
아, 돌아야 되는데 지금 무마님이 무서워서 돌지 못하겠어요.
와, 이씨.
와, 그래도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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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주세요, 저기 봐주세요, 막 이러고 있는데.
와.
한 명 들어와요.
아, 아이고, 너무 좋아졌죠?
아이고.
이게 폭을 안 죽네.
총알도 없어.
아이씨.
스낵.
지난주
스낵 무마님.
어.
아우.
아, 걸렸어.
쟤 곤충이 저러지?
자, 공원 먹자. 먹을 수 있다, 공원. 아이고, 잘렸다.
아이고.
아이고, 안 되는데.
수류탄 던지다 잘렸어요. 아, 이런.
아이고.
뺏기는 중. 아유, 점수 비등비등한데 그래도.
그러게요.
박스에 장이프님 있어요. 박스에.
아, 안 된다.
아, 이걸로 안 죽네.
이거 슈턴으로 놔줘야 되는데.
오지마. 아, 씨.
와, 이거.
중립파.
핑이구나.
아, 바로 뒤.
앞에. 와, 러버님이다.
아우,
러버님 컷, 러버님 컷.
아, 아깝다.
뺏겨요.
나이스.
<laughs>
와.
아이고, 아깝다.
안 돼, 뺏긴다.
네, 아유, 아깝다.
와.
어? 아, 크레모. 와.
아이고.
별거에 다 맞네.
아.
아우, 잘렸다, 이번엔. 아우. 어렵다, 어려워.
뚫기 힘든데요.
네, 힘들어요. 방금 전에가 절호의 기회였어. 마지막 기회였던 것 같아. 들어가서 운 좋게 한 3명 잘랐는데.
아, 와, 나연님. 아, 진짜.
아이고. 아우. 야, 언덕 위에를 자를 수가 없네.
깜짝아.
박스, 박스, 박스 조심. 박스 하나 있어요. 박스 나연님. 아이쿠.
뭐야, 왜 이렇게 느려?
박스 뒤에 하나.
아이고, 나이스 중립, 나이스 중립. 나이스 중립.
네. 무마님한테 빠루에 썰렸다.
무마님 만나니까 여성분들 심정이 약간 이해가 되는데?
와, 안 죽어, 왜.
<laughs>
<laughs> 곡괭이든 무마님. <laughs>
개 무섭네. <laughs> 아무것도 안 하시는데 뭐 무서워.
뭐야? 뭐야? 어우.
아, 아깝다. 야, 근데 무마님 한 분 딱 들어가 계시니까 맘 놓고 전진을 못하겠어, 무서워서.
아야! 아, 무마님이랑 칼싸움 졌다.
와.
오케이. 어? 아.
아니, 무마님이랑 칼전하다가 저기 못 봤어. <laughs> 에이. 뺏김 진다, 뺏김 진다.
아우, 잠깐만. 터트리면 중요한데. <laughs>
아이고.
와, 안나님한테 한 10킬 당한 것 같은데, 지금.
아, 권총으로 맞춰. 크리모에 해체하는 거.
어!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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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와.
먹어요, 먹어요. 먹을 수 있다.
돈 내려나?
아이고, 안 났네.
아,
야호!
아이고.
야, 나연님 칼빵 났다. <laughs>
봤다, 봤다. 오, 씨. 아. 사방에 다 있어.
2층. 암실로 돌아야 되겠다. 오호! 무마님 암실 들어왔어요. 와, 무마님한테 다 잘린다.
와, 씨. 와, 이게 안 맞아? 뒤돌아 있었는데, 나연님. 아.
야, 브릿지 둘.
어디야, 어디야?
브릿지 있어요, 브릿지.
응? 뭐야? 아, 저 뭐야? 저게 구름다리인가요? 저 뭐라고 부르지?
네, 구름다리 맞아요.
네, 맞아요.
네네, 저기서.
또 어번이 언제 올라왔지? 아.
아유. 맞추면.
2층.
아, 한 대 맞췄는데.
아, 나현님 때문에.
러버님 지하철 2층 통로. 2층
아, 포인트에 4명 있어.
아담님이다. 귀신이다. 오지 마세요. 사람 살려.
아, TV.
왜 저만 따라오시고 계속. 아담님 와요. 아담님 살려주세요. 뒤에 아담님.
어? 누구 옆에?
아유, 졌다.
아,
졌다.
아우. 아, 어렵다.
자,
안 돼.
이제 본총 들 거고요. 팀 나눌게요.
아, 싫어.
섞어, 섞어.
왕자님들 근데 진짜 대박 대박.
섞어.
러버님이 공평하게 나눠주세요.
저 안나님 크레모아에 한 10death 당한 것 같은데.
이안님 오세요.
안나님의 행복이죠. 그게.
이안님
맞아요. 저 너무 행복했어요.
네, 들어오시라 하세요.
저 엑스님이랑 이번에 같은 편하게 해주세요.
그러면 네.
다른 편 하면 이제 미워하게 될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많이 죽임을 당해서.
엑스님이 진짜 많이 죽이더라고. 저
네, X님 A, X님 A.
엄청 죽여요.
올라가세요. 지목됐으니까 올라가시면 됩니다.
아, 러버님 또 저 총도 없이 막 바닥에 쓰러져 있는데 그냥 막 나 진짜 살려달라고 말할 뻔했어요. <laughs>
참고로 저도 탄이 없어서 칼 들고 들어간 거예요.
아, 잔악무도했어요.
저 고장나 있는데 민타타님이 무자비하게 수류탄 던졌어요.
네, 적으로 만나시면 될 것 같고요. 수님 A 올라가시면 되겠네요. <laughs> 아담님 A 올라가시고요. 네, 민타님 B 계시니까. 그리고 끈님이랑 저랑 B로 붙을게요.
네.
아, 끝님을 못 죽였어.
나연님, 저희는 같은 편이 될 수가 없나 봐요.
아,
찌파님이랑 다바님 안 계시는데 러버님이랑 끈님.
근데 러버님 끈님 다 가는 건 좀 그런 거 아니에요? 지금은 민타타님이 계시잖아요.
라리님, 안나님 위로 올릴 거예요.
그러니까.
A로.
러버님 양심 무엇?
어? 무슨 뭐?
네, MK 들어가지고.
네, 투백님 예, 투백님 B로 오시고요.
들었어요.
네.
주님, 장이프님 B로 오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네.
아, 이 짱님도 엄청 잘하시던데.
아, 그럼 저도 B로 갈게요. 저쪽에 아담님 계시니까.
팀이 잘할 것 같았구나.
아, 최 사장님 A로 가시면 돼요.
사장님 이기고 싶으세요?
시가 예술이셔.
이런.
네, 유기프님 B 오시고요.
아니,
줄 잘 서시네, 사장님.
그러면은
와, 근데 팀 장난 아닌데.
얼추 맞죠? 이렇게 하면.
예.
좋아요.
아닌 것 같은데.
자, E 있으신 분 바꾸고 싶은 인원 있나요? 본인이 B로 오고 A로 가게 뭐, 트레이드 하겠다 하시는 분.
네, 없습니다.
저는 만족합니다.
이한님 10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안 했던 맵으로.
아담님. 아니, 그러면 여기 민타님이 저희 A로 오셔야 되는 거 아닌가? 느낌이.
자, 잘 못 들은 것 같고요. 시작할게요.
아니, 저기
좋습니다.
아, 그러면 저기 민타님이 가시고 아담님이 내려오시면 되겠네요.
그럼
잠깐만요.
아니 그러면은 그건 아니죠.
아니, 그건 아니지.
저는 무마님 한번 겪어보시는 거 좋다고 생각해요.
예. 네. 일단 가시죠.
이미 많이 겪었습니다.
아, 네.
계속 죽었어요.
네.
고 할게요.
고고.
이제 또 폭정놀이 하겠구만.
놀이 놀이 놀이.
반짝반짝.
아이고, 이거.